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린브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제가 프리시즌 처음에 이제 연구를 해서 룬을 한번 올렸었는데요. 이번에 제가 다시 그 다음날에 연구를 해본 결과 좀 더 좋은 룬이 있더라고요. 일단 정밀은 똑같고요. 그 전에는 이제 치명적 속도와 승전보, 뭐 강인함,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찍었었죠. 지배, 굶주린 사냥꾼 이런 식으로 룬을 찍었었는데, 제가 이제 이 룬을 써보다가 다음날에 이제 제가 자면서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이거 룬 뭔가 이렐리아가 좀 뭔가 더 약한 느낌이다. 룬을 좀 보다가 자고 일어나서 이제 룬을 차차히 보고 한번 공격 한번 들어보자 하고, 지배 말고도 이제 들만한 좀 룬이 있나 하고 찾아보다가 이제 마법 쪽에서 이거 기민함 룬을 봤어요. 근데 이게 완전 사기더라고요. 일단은 이동속도 4% 붙은 거만으로도 지금 사기인데, 이동속도 4%면은요 과거에 그 왕룬에 이속로 3개 박은 거랑 별 차이가 없어요. 0.5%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이거 하나 찍는다고 이속 4% 늘어나고요. 추가 이동속도에 비례해서 주문력 혹은 공격력을 올려줍니다. 이게 뭐가 좋냐면 이렐리아가 탐식의 망치를 가면서 이게 좋아지는 건데, 탐식의 망치를 가고 그걸 이제 트포로 올리면서 탐식의 망치 효과 중에 미니언을 뭐 어떤 거를 때리거나 미니언 막타를 치거나 하게 되면은 공격력이 대폭 이동속도가 대폭 올라가요. 그 이동속도를 바탕으로 데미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한, 정확하게 계산은 안 해봤는데 한 10 정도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. 롱 소드 하나 정도? 일단 개꿀이에요. 진짜 이거 개사기입니다. 기민함 룬. 그 다음에 이제 주문 작렬 혹은 궁극의 모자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는 안 찍을 예정이고요. 궁극의 모자 혹은 주문 작렬을 찍을 생각인데 현재는 지금 주문 작렬을 사용하고 있어요. 뭐야 이거 이렇게 돼. 주문 작렬을 사용하고 있거든요. 일단 주문 작렬의 장점 중 하나가 이렐리아가 1레벨에 2평 딜교환을 하면은 거의 체력 150 정도를 뺄 수 있어요. 이 깡들이 대충 챔피언한테 60에서 70 들어가고 주문 작렬이 20 정도 들어가고 평타를 치면서 거의 한 130에서 150 사이 정도 넣을 수 있거든요. 이거 1렙 2평 딜교가 좀 꿀인 것 같아요.
이것 때문에 주도권 잡을 수 있는 경우가 좀 많고, 궁극의 모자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이 실험을 안 해봤지만 이렐리아가 이게 은근 궁 의존도가 좀 있어요. 그거를 좀 해결할 수 있지 않나. 초반에 라인 주도권 안 잡아도 괜찮다, 나는 궁극기 쿨 줄이고 싶다 하시면은 궁극의 모자 찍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정확성 다시 정밀적으로 다시 보자면 집중 공격이 훨씬 좋더라고요. 적 챔피언을 연속 3회 이상 3회 공격하면은 약점이 노출되며 추가 데미지 입히고 6초 동안에 데미지 12%를 더 줘요. 12%를 더 주는데, 여기서 이제 이렐리아 W를 생각하면은 약점 노출도 6초지만 이렐 W도 6초예요. 어딘가 좀 잘 맞아 떨어지지 않나요? 뭐 아무튼 이게 진짜 5레벨에 이렐리아가 다 3대 때리고 평큐만 때려도 피가 거의 3칸이 넘게 빠져요. 진짜 장난 아니야. 약점 노출 되는 순간 이렐리아 고정 데미지 들어오면서 그냥 장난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이제 과다치유가 있고 승전보가 있고 침착이 있는데, 이거는 취향이 좀 타요. 과다치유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라인전에서만 거의 좋죠. 왜냐면 이렐리아 같은 경우는 미니언을 때리거나 무언가를 때려야지만 이제 치유 효과를 받을 수 있으니까. 근데 저는 여기서 과다치유 말고 승전보나 침착을 추천드리고 싶은데, 침착 같은 경우에는 마나의 의존도가, 이렐리아가 마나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마나 관리하기 좀 힘들죠. 그러신 분들은 이제 침착을 드셔도 되는데, 승전보가 지금 너프를 먹어도 될 정도로 되게 좋아요. 챔피언을 뭐 킬을 따거나 어시스트를 하면은 체력 회복과 더불어 25골드를 주는데, 이게 체력 회복 양이 장난 아니에요. 와 진짜 나중에 뭐 그냥 뭐 잡았을 때 뭐 소라카 궁 뭐 받은 거 마냥 차가지고 이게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요. 뭐 어쨌거나 근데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챔피언을 잡자마자 바로 차는 게 아닌 0.5초 정도의 delay가 있다는 거. 그렇지만은 그걸 극복할 정도로 아주 좋은 룬이에요. 자, 여기서도 좀 갈립니다. 전설 여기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텐데, 일단 세 개 다 존중해요. 저는 세 가지 전부 다 존중합니다. 저는 일단 민첩함을 찍는 편인데 강인함 찍는 것도 존중하고요.
핏빛길 찍는 것도 존중해요. 그러니까 각자의 취향 차이예요. 그냥 이거는 전체적, 민첩은 전체적인 그냥 밸런스예요. 이렐리아 하면은 약간 공속이 좀 필요하죠? 그냥 공속 올려서 그냥 딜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찍는 거고, 뭐 강인함은 말도 할 거 없이 패시브랑 잘 어울리기 때문에 뭐 더군다나 요즘 스테락이 되게 좋죠. 스테락, 이렐 패시브, 전설 강인함 세 가지 시너지 보기 위해서 찍는 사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핏빛길 같은 경우는 라인 유지력이 되게 도움이 됩니다. 핏빛길이랑 과다치유 이렇게 세트로 묶을 수가 있어요. 세트로 묶어서 이런 식으로 시너지 낼 수도 있고요. 핏빛길 때문에 피 회복 늘어나니까 과다치유 더 빨리빨리 많이 차겠죠. 근데 승전보가 지금 개꿀이에요, 님들. 뭐 여기서 전부 다 존중해요. 오, 렉 걸리냐 왜? 아무튼 일단 여기서 이제 체력차 극복을 일단 배제를 하시고 설명을 드리자면, 최후의 일격 같은 경우는 적 챔피언이 40% 이하일 때, 체력이 40% 이하일 때 데미지 추뎀 10% 있는 거고, 저항 같은 경우는 나의 체력이 60%에서 30% 이하일 때 5에서 12% 추뎀을 주는데, 일단 최후의 일격보다는 최후의 저항이 쓸 때가 훨씬 많아요. 그러니까 적 체력을 깎는 것보다 내 체력 깎이면서 싸우는 경우가 더 많아서 저는 최후의 저항을 찍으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. 이렐리아 새로운 룬 이렇게 해놓고, 그래서 일단 제가 내린 결론은 집중 공격, 승전보, 민첩함. 여기서 취향 뭐 타니까 저는 민첩함 찍어요. 저는 민첩함, 최후의 저항, 기민함, 주문 장렬 혹은 궁극의 모자. 네, 현재까지는 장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뭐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뭐 트포 위에 몰락을 가셔도 되고요. 그만큼 이렐리아가 몰락검을 갔을 때 그 시너지가 더욱더 좋아졌어요. 뭐 아니면은 트포 이후에 스테락 방템 가셔도 되고, 트포, 스테락, 뭐 가고일 돌갑옷 가셔도 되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몰락검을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. 이렐리아가 이번 패치로 인해서 좀 더 세졌어요. 1tier에서 2tier 사이 정도라고 보는데, 약간 1tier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2tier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해서 그냥 1tier 거의 끝자락에서 2tier 최상위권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. 일단은 제가 연구한 룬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랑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들.